건축한 이야기에 대해서 많이 들으셨을 텐데 처음 하는 이야기를 제가 한번 해볼까요? 기존에 예배당을 판 금액하고 그동안 교회 건축하려고 적립한 금액 가지고 여기 있는 땅 천이백사십 평 딱 사고 형질 변경하니까 하나도 안 남았어요. 교회 건축이 시작됐는데 그 당시에 어려운 성도님들을 애써서 주님 앞에 헌금해서 교회가 착착 올라가는 시작이 되었던 것이죠. 그런데 최종 대출까지 약 십억이 딱 비는 거예요. 아무리 머리를 굴려봐도 안 되고 은행에서는 답도 없고 뭐 도무지 해결이 안 됩니다. 여러분, 교회는요, 건축하다가 멈추면 그때부터 문제가 생기거든요. 짜장면도 혼자 못 시켜 먹는 사람이에요, 제가. 이상하게 그날은 주저하지 않고 두 집사님에게 부탁을 했습니다. 집사님, 건물 있으시죠? 그 건물 담보로 잡아서 대출 좀 해주세요. 근데 이 두 집사님이 흔쾌히 허락을 하신 거예요. 여러분, 이게 쉬운 일입니까? 교회 건축하다 어려워지면 자기가 평생 애써서 벌어놓은 건물 다 날리는 겁니다. 이 두 집사님의 희생 때문에 교회가 멈추지 않고 건축이 된 거예요. 희생하신 겁니다. 우리 교회는 그런 희생들이 처음 개척 때부터 있었고 중간중간마다 희생하고 마음을 비워내고 그런 분들이 엄청나게 있어서 여기까지 온 것입니다. 그리고 지금도 희생하는 분들이 너무너무 교회에 많아요. 여러분, 희생이 능력입니다. 우리 교회가 여러 가지 일들을 수없이 지내오면서 작은 마음으로 여기까지 온 것 같지 않습니다. 우리 교회는 희생으로 세워진 교회였고 앞으로도 야손과 같은 일꾼들이 많아질 것이라고 믿습니다. 우리 은혜드림교회 많은 성도님들이 앞으로 야손처럼 교회를 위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끝까지 희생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더 아름답게 성장해가는 역사 가운데 여러분들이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